송엽국이 한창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봄에 그렇게 이제 이파리가 이렇게 계속 올라오다가 이파리 끝에 다 봉우리가 맺혀서 얘들이 활짝 피었습니다. 색깔이 굉장히 예쁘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다 피기 때문에 지금 조금 덜 피어 있는 봉우리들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 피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하게 예쁘고 얘는 지피식물로 낮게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땅을 덮으면서 아주 예쁘게 보입니다. 송엽국과 같은 지피식물로 이렇게 낮게 자라는 백리향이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넓게 지금 잘 퍼져 있는데요. 이렇게 6월이 되면 이렇게 예쁜 꽃이 핍니다. 지금 이제 막 피기 시작해서 여기 앞쪽으로 좀 피어 있고 이게 다 봉우리입니다. 그래서 아주 전체적으로 여기 약간 그 연분홍색으로 아주 예쁘게 핍니다. 백두기린초도 이맘때쯤 노랗게 예쁘게 피는 꽃입니다. 얘도 굉장히 월동 잘하고 키우기가 아주 수월한 꽃이고요. 이렇게 2월쯤부터 예쁘게 핍니다. 제가 정원 가꾸는 초기에 심었다가 실패했던 초화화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길게 올라와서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예쁘게 진한 분홍색으로 핍니다. 이 초화화는 다육식물의 일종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피다가 10월쯤 되면 이 위가 완전히 없어져서 꼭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원 가꾸는 초기에 죽은 줄 알고 얘를 이제 아마 파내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아쉬워했는데 이번에 새로 이제 초화를 들여서 이렇게 심었더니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정말 예쁘죠? 이렇게 길게 꽃대 올라와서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얘는 10월에 그렇게 없어져서 4월에 다시 싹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름표를 잘 해서 잘 구분을 해서 심으셔야지, 안 그러면 또 이렇게 저처럼 착각을 하고 파내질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잘 구별을 해서 심었습니다. 꽃이 굉장히 예뻐요. 작고. 여기 애기 쥐손이풀도 계속 꽃대가 올라와서 예쁘게 핍니다. 얘는 조금 더 연한 분홍색인데 그래도 아주 예쁩니다. 요거는 풍로초랑 꽃 모양은 비슷한데 풍로초 꽃보다 좀 큽니다. 크고 예뻐요. 그리고 노지 활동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키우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 애기 쥐손이풀은 애기 백산 풍로초라고도 하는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꽃이 풍로초에 비해서 좀 큰 편인데 애기라는 말이 붙은 게 요 잎이 상당히 작아요. 요 꽃 크기에 비하면 요 잎이 상당히 작은데 그래서 그런 이름이 붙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당아욱이라는 꽃인데요. 제가 이 꽃을 몇 년 전에도 한번 심었던 꽃인데 처음 꽃을 봤을 때 굉장히 놀랐습니다. 꽃이 제가 그전엔 정말 이렇게 생긴 꽃을 본 적이 없어서 너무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요. 꽃이 모양이 정말 특이합니다. 가장자리 하얗게 테두리처럼 보이고 연한 분홍색인데 진한 자주색에 이렇게 무늬가 있어서 정말 꽃이 환상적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예쁜 꽃이에요, 당아욱. 얘가 지금은 이렇게 한 송이인데 쭉 줄기가 올라와서 계속 꽃이 핍니다. 얘가 아욱과거든요. 아욱처럼 그렇게 줄기대가 쭉 올라와서 예쁘게 꽃이 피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런 꽃을 보여줍니다. 얘는 이 꽃으로 차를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요 당아욱이 다른 이름으로 common mallow 또는 blue mallow라고 하는데 mallow 차라고 차를 만듭니다. 이 꽃으로. 그래서 이 꽃은 그런 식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꽃이 정말 예뻐요. 한 송이 피기 시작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접시꽃이 계속 덮여서 지금 너무너무 예쁘게 모여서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색깔의 접시꽃도 더 피었습니다. 근데 다른 접시꽃은 얘보다 좀 크게 자라지 않아서 이렇게 요거처럼 풍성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연한 노란색의 겹 접시꽃이 아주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이 색깔도 너무 예쁘네요. 정말 예뻐요. 지금 이제 하나가 더 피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떤 색인지는 저도 피워봐야 알 것 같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어떤 색이 필지. 이 접시꽃이 제가 미처 이파리가 가려져서 잘 몰랐는데 여기 밑으로도 이렇게 꽃대가 나와서 좀 휘어지면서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폈네요. 아이고, 한바탕 못 볼 뻔했어요. 여기 예쁘죠? 예쁘게 접시꽃이 폈습니다. 이 접시꽃은 꽃이 떨어질 때 저도 이제 접시꽃을 처음 키워봐서 처음 봤는데 꽃이 이렇게 꽃송이채로 툭 떨어져서 시듭니다. 지금은 많이 떨어진 지 많이 돼서 많이 시들어 있는데 이게 거의 여기 달려있는 그 모양대로 툭 떨어져서 그 상태로 시들어요. 특이하게. 오늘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지난번에 알리움을 이제 2차 구근까지 수확을 했고요. 오늘 이제 마지막 남아있던 아마 이 알리움이 알리움 기간티움 종이 아닌가 싶은데 제일 알리움 크게 꽃이 피는 얘 지금 이파리가 다 시들어서 얘도 오늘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 잎들이 다 시들었어요. 그래서 똑같은 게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이제 노지 월동을 시킬 거고 얘는 오늘 캐서 말려서 보관을 했다가 가을에 한번 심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이 빈 꽃밭을 그냥 보기가 싫어서 이제 한련화 나온 걸 그대로 이제 키우려고 했더니 지금 한련화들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어서 여기가 이제 원래 빈 꽃밭이었었는데 굉장히 예쁘게 보입니다. 여기 이제 색깔이 이제 똑같은 색의 두 송이 피었고 두 포기가 여기도 이제 한련화가 자라고 있고 저기 밑에도 자라고 있어서 두 가지가 더 이제 필 것 같고요. 제가 좀 이쪽이 조금 더 허전해서 사피니어가 싹이 많이 나서 이쪽으로 옮겨 심었어요. 이렇게 이 사피니어도 가을까지 계속 꽃을 피우기 때문에 같이 심어두면 예쁠 것 같습니다. 오늘 이거를 캐보겠습니다. 구근이 워낙 큰 종이기 때문에 구근도 좀 큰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구근이 몇 개로 되어 있는지, 굉장히 크네요, 이게. 상당히 크네. 오, 와우. 굉장히 크다. 얘도 지금 봐서는 그냥 하나로 구근이 갈라지지 않고 분구가 되지 않고 하나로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런 상태로 작년에 제가 심었던 크기보다 더 커진 것 같아요. 구근이 잘 컸고 이 상태로 이제 잘 말려서 지난번처럼 잘 말려서 양파망에 걸어놨다가 얘도 10월 말쯤 11월 초쯤 다시 이 자리에 심어서 내년에 알리움 꽃을 볼 수 있게 할 거고요. 요거 하나는 요거랑 똑같은 같은 기간티움 종인데 얘는 한번 노지 월동을 시켜서 내년에 잘 올라올 수 있는지 한번 보고, 노지 월동이 잘 되면 저는 이제 6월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어서 텃밭 일이 그냥 계속 노지 월동을 시킬 생각인데, 혹시 이게 노지 월동이 잘 안 된다고 하면 매년 이제 캐서 보관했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리움 기간티움종 마지막 알리움 구근 수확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이 꽃밭이 이렇게 한련화로 예쁘게 다시 덮여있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알리움을 캐고 난 며칠 후에 한련화 화단의 모습입니다. 이제 비어 있었던 게 전혀 표시가 나지 않고 한련화가 이렇게 활짝 펴서 예쁘게 보이고요. 날이 올 들어 제일 뜨거운 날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뜨거워서 이 한련화가 더위에 좀 약해서 이렇게 더우면 좀 축 늘어지는데, 또 물 주고 조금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기 때문에 아직은 그땐 또 생생하게 보입니다. 그래도 비어있던 꽃밭이 이렇게 한련화로 덮여서 너무 예쁘고요. 제가 한련화만 있는 게 좀 심심해서 또 옆쪽으로 그 싹이 난 사피니어도 옮겨 심어서 지금 사피니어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얘까지 같이 어우러지면은 이 꽃밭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물론 밑에는 이제 크로커스, 수선화, 튤립, 알리움 구근들이 잘 있습니다. 겨울 잘 나고 내년 봄에 올라오기 위해서 속에 잘 있고, 그동안에는 이제 한련화가 대신 예쁘게 이렇게 꽃밭에 피어 있을 겁니다.